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은
사람 중에 평화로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년부 김도영
이한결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셨습니다.
보잘것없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만 그의 빛은 온 세상을 밝게 해주는 빛이었고 황금과 몰약과 유향으로 예물을 드렸던 동방박사처럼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크게 기뻐하며 경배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잘했어요.
내가 자주 하는 거.
자, 이어서 쭉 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잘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아주 오래전 참 빛이 있었죠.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었죠. 그분이 세상에 계셨고 세상을 지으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죠. 그분이 자기 땅에 오셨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죠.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빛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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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자기 땅에 오셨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죠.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며 경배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며 경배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